Yo, 그럼 지금까지 천개 tutorial. 아, 대체 누구야 이 중요한데. 여보세요? Oh! Oh, sorry, my honey. 잊지 않았어. 정말이야. 매너 저 끼류 씨랑 잠깐 얘기하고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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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금방 갈게. 날아갈게. I can fly, my honey. I'm coming. 사, 사랑해, honey. Wait for me. 누르기 전까지 화면 안 넘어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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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 핫, 와차! 뒤로 빠져준 다음에 핫, 아, 우라! 튕겨내주고 왓, 핫. 어, 같이 쓴다. 오케이. 핫, 핫, 와타다, 와타타타타. 아, 잠깐만. 서로 공격 뭐야지? 결견가, 결견가. 와타, 차차차차차. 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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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탓, 라차. 핫, 핫, 원, 따자. 핫, 원, 짜사. 핫, 원, 아. 막아주고 핫, 원, 원, 톳, 와차. 아, 원, 왓, 아, 원, 아, 첫, 첫, 첫 막아주시고 갓, 아, 헛, 헛, 뭔가 하려고 했지만 막아버렸죠. 바삭 때려주고 마지막 나의 일격이다. 마지막 나의 일격이다. 마지막 나의 일격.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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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스승님. 어, 나, 나, 나. 원, 핫, 마지막 나의, 마지막 나의 일격이다. 너무 시시하고 소노테도카.
이 뭔 개소리야!
너키. 어, 이거 미쿠 아니야, 미쿠?
今ストップ。どこを狙うかが重要だよ。狙いを決めて。
쭉 가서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こんなとこ ろ で止め ちゃって。どうだ。
뭐야? 이런 인형 뽑기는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뭐야? 저 구멍에 맞게 딱 넣어야 되는 건가?
ストップ。どこを狙うかが重要だ。 狙いを決めて。
아, 살짝 좀 왼쪽인데.
こんなところで止めちゃって。
살짝 좀 안 맞는데? 아, 까비!
どうだ。
저 구멍에 딱 맞게 넣으면은 저거를 꺼낼 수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차피 한 번 하는데 돈 그렇게 많이 안 들기 때문에.
ストップ。どこを狙うかが狙いを 決めて。
이번엔 좀 어느 정도 맞다. 오케이, 이 정도면은 들어갈 것 같아.
こん なところで止めちゃって。
이 정도면은 솔직히 와, 조금 더 미세하게 저게 차이 나면 안 되네.
どうだ。
미쳤네 이거. 오케이? 내가 저거 뽑고 만다. 미국 뽑고 만다 내가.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아, 이거 너무 너무 앞쪽에서 멈춘 것 같은데.
なところで止めちゃって。
와, 야, 저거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야, 씨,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난 바보가 돼버린 걸.
야, 내가 저 미쿠 인형 뽑고 만다. 기다려라. 미쿠 인형 뽑기 켜난 갑니다.
い、頑張ろう。
예.
いきまーす。ストップ。どこを 狙う？
미쿠 인형 뽑기 켜난 간다.
狙いを 決めて。いけー。
아, 이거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 또. 어어, 설마, 어어. 어, 아니, 야, 잠깐만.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사기 아닌가요? 어디, 어떻게 그게 안 들어갈 수 있어, 방금 그게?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게임 하는 방법이 틀린 건 아니야. 단지 저 구멍에 못 넣고 있는 거일 뿐이야.
こんな と ころで止 め ちゃって。
어, 이번에, 어, 그렇지! 와,
どうだ。
인간 승리다, 인간 승리. 와, 나 드디어 얻었다. 얼마 쓰고 얻었자? 하츠네 미큐 피규어.
Congratulation。
와, 씨. 비싼 것도 숨카놨네, 진짜. 두 번 더 남았거든요?
ストップ。どこを狙う？狙いを決めて。いけー。
두 번 더 남았는데, 예. 와, 야! 그렇게 하기 힘든 게 갑자기 이렇게 성공한다고? 미친 말도. <laughs> 근데 일단 이게 확실한 게 뭐냐면, 이거는 구멍에 넣는 거를 성공하기만 하면은, 예, 무조건 그냥 뽑네요.
Congratulation。
그 들고 덜컥 하면서 떨어뜨리는 그런 사기는 안 치고 그냥 저 구멍에 넣기만 하면 무조건 따는 거야.
ストップ。どこを 狙う？狙いを 決めて。こんなところで止めちゃって。
이거 캐릭터 나오는 대사가 못 딴 것 같은데. 뭐야, 갑자기 고였어. 뭐야?
どうだ。
뭐냐고, 왜 세 번 연속 성공하냐고 갑자기. 계속 실패하다가. 말이 돼? 저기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아니, 이거 세 개나 필요. <laughs> 가방 다 찼어, 미친. 리쿠라는 사람을, 예,
いらっしゃいませ。
추천해줬는데요. 최소 한 세트 요금에 팔천사백. 잠깐만, 나 지금 사만 엔밖에 없는데? 어? 지명하실 경우 별도 지명료가 삼천백오십 엔 가산됩니다. 놀다 간다. 뭐야, 지명도 못하는 거야?
失礼します。
어, 뭐야, 근데 리쿠가 바로 오네? 어, 나 지명도 안 했는데 리쿠가 왔는데?
はじめまして、リクです。
아, 밝은 분위기라 좋은데요?
はい、これ私の名刺。
<laughs> 아니 왜 입술에 손을
お名前聞いてもよかです。なん頼む？
주문? 와 잠깐만. <laughs> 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래도 에? 뽑기 드링크 뭐야? 뽑기를 일 회 돌릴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재밌겠는데? 뽑기 드링크 한번 가보죠. 어 뽑기 하실라고 얘. 어 뭐야 좋아하는데?
こっちお願い。
뽑기 좋아하나 본데? 야, 역시 뽑기는 만인의 놀이야.
乾杯。 お疲れ様。
뭐야 뽑기 하는 거 아이가? 어떡하래서 끝이야? 어 뭐야 아 뽑는다.
なんが出るかいな。
좋아 한번 뽑아볼까? 따가닥 차가닥 칙? Toughness infinity 당첨됐다. 장난하세요? 체력을 최대까지 회복해준다. 장난하세요? 저기요? 하츠네미쿠 피규어 두 개나 있으니까 하나 보내자. 아 이거 자주 나온 거네 얘. 그렇군. 여기서 아마 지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리쿠로.
いらっしゃいませ。
놀다 간다. 어 리쿠 바로 그냥 지명하네?
桐生さん、いらっしゃい。指名してくれてバリ嬉しか。
<laughs> 귀엽다.
なんでそれ。
뭐야? 에? 왜?
なん頼む？
촌스럽게 뭔데 이거? 오늘도 뽑기 드링크 해. 이거 뽑기 한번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애프터 신청 한번 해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얘기해본다. 오늘 애프터 어때?
コンアート？もちろんオッケー。
어, 어, 됐다, 됐다.
桐生さんのお誘いは断れるわけな かろうもん。
어, 드디어 애프터 받아줬어. 대박. 그거 고마운 말이고. 어디로 데리고 가야 될까? 이거는 두근두근 첫 데이트. <laughs> 노래방 가자는 뜻이겠지.
いらっしゃいませ。
몇 분이십니까? 두 명이다. 그러십니까? 두 분 요금 천엔입니다. 그럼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가볼까? <laughs> 뭐야, 옷 벗으니까 안에 저 옷 그대로 입고 있네? 아까 뭐 다 봤기 때문에 가라오케 하는 거는. 오케이, 넘겨주고요. 으흐, 오늘은 마음껏 불러야지. 부르기. 뭘 부를까? 링이 마음에 들어 이게. 야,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 사람이고 돈도 내가 냈는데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나 정도는 하자. 얘 너무 답정너야. 열정적으로 추임새 넣어버리겠어. 해봐. 어디 한번 불러봐.
아, 지가 다 하냐 무슨. 아, 그 뭐 내가 불렀는데 애프터 나와준 거만 해도 내가 그래 불러라 불러라 마음껏 불러라. 대신에 내도 추임새 이빠이 넣는다이. 각오해라이.
Happy.
어, 노래 잘 부르는데? 잠깐만.
心からの思い。
너무 잘 부르는데?
そばにいるのがファイ俺じゃない。 Goodbye. Sorry. 壊れそうな my mind。
<laughs> 차키류 씨. <laughs> 뭐 하는 거야 잠깐만. <laughs>
俺を嘲笑うように輝くリング。
야, 표정. 키류 표정은 똑같아. 그냥 무표정이야. <laughs> 아, 웃겨 미치겠다.
リリー。
야, 야, 무표정으로 그거 하는 거 그만해. 아, 미치겠다. 키류! 아, 눈물 날란다.
無茶な Make you smile。
<laughs> 아니, 노래 부르는 거 집중하고 싶은데. <laughs>
切ない歌じゃ。
아니, 리쿠가 부르는 거야, 키류가 부르는 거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분명히 마이크 쥐고 있는 건 리쿠인데.
俺も涙もしょっぱ。
오, 유비노 나와.
Happy. Thank you. 心からの願い。そばにいるのがファ イ俺じゃない。
키류 목소리 미치겠다 진짜.
Goodbye. Sorry. 壊れそうな my mind。 I never forget you. 一生忘れない。君へのラブとこの胸の pain。
아, 이거 또 틀렸어.
止まるすべ もない。
아까도 똑같이 들렸던 것 같은데.
俺を嘲笑うように輝くリン。
오레니카가야크레. 아, 방금 키류 진짜 못 <laughs> 아직 그대로 하고 있어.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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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팔십 점. 아, 방금 손짓 완벽했고요. 뭐 무슨 모스 부은 줄 알았고요 처음에. 와, 지렸고 완벽했다. 다음 일 위 획득 좋아요.
すごく気持ちよかったよ。
야, 이거는 분위기 잘 띄우는 수준이 아니라 <laughs> 분위기를 아예 그냥 승천시켜버리는데? 천당으로 날려보내버리는데 분위기를? 키류 노래만 이겁니다. 아, 근데 이게 원래 부른 캐릭터는 아키야마 슌인 걸로 아는데 일단 한번 불러보시다. 이게 또 뻑가거든. 키류가 또 목소리가 크, 이 성우분 목소리가 끝내주시서.
聞いてください。バカみたい。
バカみたい子供なのね。夢を追って傷ついて嘘が下手なくせに笑えない笑顔を見せた。
빠진다 빠져.
I love you もろくに言わない。口下手でほんまに不器用
좋고요.
なのになのにどうしてさよならは言えたの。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
빠져든다 빠져들어. 일부러 말 안 했습니다. 예, 키류가 노래 부르는 거 한번 들어보시라고. 방금 링 그것도 여자애가 잘 불러가지고 미쿠가 잘 불러서 어지간하면은 제가 <laughs> 감정이입해서 들을라 했는데 아, 미친 키류가 너무 웃기게 하는 바람에. 예. 아, 진짜 너무 웃겼다.